보이스피싱으로 인한 피해액이 올 한 해에만 일조 원 이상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정부가 내놓은 대책은 무과실 배상제 도입인데요. 무과실 배상제란 피해자가 속아서 직접 돈을 송금하더라도 은행에서 일부 혹은 전부를 의무 배상하는 제도입니다. 지금까지는 제삼자가 비밀번호를 도용하여 송금한 경우에만 은행의 책임이 있었으나 앞으로는 피해자 본인이 직접 이체했어도 보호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영국에서는 이미 최대 일억 육천만 원 한도까지 전액 배상을 제도화하였고 싱가포르는 은행뿐 아니라 통신사에서도 공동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올해 안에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을 개정해 배상 한도와 방식을 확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문제가 심각한 이유는 피해 규모와 수법이 갈수록 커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십사 년도 피해액은 팔천오백억으로 사상 최대치였으나 올해는 칠 개월 만에 이미 칠천오백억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가상화폐를 이용한 신종 수법들이 급증하고 있는데 지난해 육십사 건에서 올해는 사백이십 건, 무려 일곱 배나 늘어났습니다. 정부는 시월 중 전 금융사, 통신사, 수사기관이 정보를 공유하는 에이아이 기반 보이스피싱 대응 플랫폼 구축을 통해 의심 계좌는 사전 지급 정지가 가능하게 만들고 가상화폐 거래소 역시 의심 거래를 막을 법적 근거를 마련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금융사에는 보이스피싱 전담부서 배치를 의무화하고 금융감독원이 제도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즉 개인의 주의만으로 막기 어려운 범죄를 제도와 금융권이 함께 책임지는 구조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번 정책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